현재 진행형인 여름 시즌 서브컬처 게임 업계는 여러 다양한 신작들도 나오고 기존 작품들도 여러 이슈를 만들면서 뜨거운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다들 한 발 앞서 오월, 유월부터 달렸기 때문인지 의외로 칠월의 매출 데이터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유월보다는 부진했던 한 달이었습니다. 가령 서브컬처 게임 매출 탑 텐 게임들의 전체 매출 추정치는 약 이천이십사만 달러로 유월과 비교하면 거의 삼분의 일이 떨어졌어요. 차트를 봐도 전반적으로 파란색이 많이 보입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분전한 게임들은 분명 존재하고 개별 게임들마다 사정은 조금씩 다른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칠월 주요 서브컬처 게임들의 매출 추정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서 공개했던 유저수 랭킹에서 신의 탑의 초반 기세가 심상치 않다고 했는데 이건 매출 추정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신의 탑은 단 육 일간의 데이터 집계만으로도 한국에서의 매출 추정치가 약 백팔십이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십사 점 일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시 첫 달 데이터, 그것도 육 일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랭킹에 집계하지는 않을 것인데 단 육 일간의 성적만으로도 탑 오 안에 들어올 정도고요. 역시 신의 탑이라는 아이피의 힘과 이번에는 넷마블이라는 대형 게임사가 전력을 다했다는 것의 시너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랭킹에 들어오는 게임들, 그러니까 유월 출시작 동향을 살펴보면 지난 유저수 랭킹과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유월 출시작 중에서는 브라운더스트 투가 반응이 나쁘지 않고 에테르게이저, 탁토오퍼스 같은 신작들은 전반적으로 출시 극초기임에도 다소 우울한 한 달을 보냈습니다. 특히 브라운더스트 투 같은 경우에는 한국 성적도 한국 성적이지만 전세계 매출이 한국의 몇 배가 나오고 있고 특히 예상외로 일본에서 제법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어서 앞으로의 행보가 중요해졌습니다. 기왕 해외 이야기 나왔으니 잠깐 해외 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국산 서브컬처 게임의 글로벌 시장 동향을 살펴볼게요. 칠월 데이터 기준으로 현재 전세계에서 제일 매출 추정치가 높게 나온 국산 서브컬처 게임 중 넘버원은 바로 이 게임입니다. 사실 글로벌 매출은 육 개월 넘게 승리의 여신 니케가 일 등이었는데 블루아카이브가 일본 시장에서 칠월 이 점 오 주년 기세를 제대로 타면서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팔월에는 아무래도 그 반동으로 일본 시장에서의 매출은 줄어들겠지만 대신 이 게임은 팔월 초에 중국에서 정식으로 론칭했거든요. 그런 만큼 중국 시장의 매출치가 함께 잡히기 시작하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순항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등인 승리의 여신 니케는 조금 데이터 집계 타이밍이 아쉬운 것이 팔월부터 시작한 이 차 여름 이벤트의 성과가 매출 추정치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팔월에 이 차 여름 이벤트, 구월에 니어 오토마타와의 콜라보레이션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삼 등은 의외로 에픽세븐. 왜 이렇게 높게 잡혔냐 하면 다름이 아니라 중국 시장에서 대박이 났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센서타워 데이터는 중국의 아이오에스 데이터만 잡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매출 추정치를 기록했죠. 과연 중국 시장에서 이 게임이 계속해서 롱런할 수 있을지 이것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에서의 매출 추정치 데이터를 살펴볼게요. 먼저 지난달 대비 가장 눈에 띄는 좋은 성과를 기록한 게임을 꼽아보자면 이번에도 역시나 이 게임 블루아카이브입니다. 한국에서는 칠월부터 일 부 최종장이 시작된 데다 인기 캐릭터인 미카도 출시된 덕분에 유저수 지표도 늘어났는데 매출은 유저수보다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 유월 대비 거의 두 배의 매출 추정치를 기록했습니다. 원스토어 매출까지 감안하면 순수하게 한국 매출 추정치 총액은 원신도 넘어서는 엄청난 성과입니다. 이 밖에 유월 대비 좋은 성과를 거둔 게임을 살펴보면 퍼니싱 그레이레이븐, 가디언 테일즈, 에버소울 등을 꼽을 수 있는데요. 모두 칠월에 N주년 이벤트를 진행한 게임들이 분전한 것이 보입니다. 반대로 유월 대비 성과가 좋지 못했던 게임들로는 유월에 N주년 이벤트를 해서 지표를 크게 끌어올렸지만 유지를 못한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대형 업데이트와 이벤트로 끌어올린 지표를 유지하지 못한 페이트 그랜드 오더, 유희왕 마스터 듀얼, 그리고 출시 초기 오픈빨이 무너진 블랙클로버 모바일, 아우터 플레인 정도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블랙클로버나 아우터 플레인은 매출도 매출인데 유저수 지표를 함께 살펴보면 매출과 유저수 모두 오픈빨이 끝난 이후 지표가 급격하게 무너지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분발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제 센서타워 매출 데이터 추정치 칠월 탑텐 게임들을 살펴볼게요. 공정성 및 정확한 데이터 집계를 위해 출시 한 달이 되지 않은 게임들, 그러니까 칠월 출시작들은 뺀 것임을 미리 밝힐게요. 일 등하고 이 등인 호요버스 게임들이 나란히 부진한 상황에서 블루아카이브가 무섭게 치고 올라온 것이 가장 눈에 띄는데, 원신은 팔월에 폰타인 지역 업데이트가 과연 매출로도 연결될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듯 하고요. 블루아카이브는 끌어올린 지표를 팔월에 잘 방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지표가 못해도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크게 변화가 있는 가운데 유일하게 정중동, 큰 변화가 없는 게임은 명일방주 하나인데요. 진짜 이 게임은 마니아층이 단순 마니아층을 넘어선 철근 꽉꽉 채워놓은 콘크리트층이다 보니 큰 이슈가 없어도 참 꾸준합니다. 탑텐 밖의 게임들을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N주년 등의 이슈가 있는 게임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이번 칠월은 성수기 속에서도 굉장히 부진했던 한 달이었다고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센서타워 데이터로 살펴보는 깨쓰통 랭킹 매출편 칠월 데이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칠월 랭킹 콘텐츠가 늦어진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팔월 데이터는 늦지 않게 오는 팔월 십일, 아니 아니 구월 십일 전후로 최대한 빠르게 정확하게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잊지 말아주세요.